안녕하세요 여러분. 메가랜드에서 부동산 학개론을 담당하게 된 학개론의 마법사 박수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여러분들을 합격이라는 길로 마법의 통로를 만들어서 쫙 빨아들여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드리며 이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을 만나 뵙게 돼서 다행이고 저는 여러분을 또 뵙게 돼서 다행입니다. 우리 모두 서로에게 다행이다. 이 힘든 수험 생활에 제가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다행이고 저의 강사 생활에 여러분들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의 진심을 담았습니다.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마주보며 숨을 쉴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힘이 들면 눈물 흘릴 수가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홀로 내팽개쳐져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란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와 나눠 먹을 밥을 지을 수 있어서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저린 손을 잡아줄 수 있어서 그대를 안고서 되지 않는 위로라도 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그대라는 아름다운 세상이 여기 있어줘서. 거친 바람 속에도 젖은 지붕 밑에도 등에 젖어 있지 않다는 게 지친 하루살이와 고된 살아남기가 행여 무의미한 일이 아니라는 게 언제나 나의 곁을 지켜주던 그대란 놀라운 사람 때문이란 걸. 그대를 만나고 그대의 머릿결을 만질 수가 있어서. 네, 여러분, 진심을 다해서 노래를 불렀는데 제가 다른 선생님들 노래 부르실 때 좀 더 잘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많이 어렵네요. <laughs> 오늘 즐겁게 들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